안녕하세요. 어, 연구조사 방법론을 강의하게 된 강원철입니다. 어, 본 과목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어, 먼저 전반부는 그 양적 조사 방법을, 네, 후반부는 질적 조사입니다. 이건 quantitative고 qualitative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강의를 하고, 그래서 일, 일 강에서부터 칠 강까지, 그다음에 팔 강에서부터 마지막 강의까지는 다른 선생님께서 강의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담당한 부분은 양적 조사 방법론입니다. 주로, 어, 통계적인 방법을 통해서, 어, 조, 연구조사하는 방법을 공부하시게 되겠습니다. 어, 주차별 수업 계획에 대해서, 어, 이미 자료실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어, 저와 같이 공부하실 내용은 주로 어, 통계적인 방법을 통해서 가설을 검증하는 걸 먼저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산 분석, 어, 회귀 분석, 이것들이 대개 그 통계학에서 주로 그 사회조사를 하기 위한, 어, 분석 툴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어, 에이에이치피 분석이라는 게 있고요. 또 conjoint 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이 한 다섯 가지 테마를 가지고 한 학기 동안 공부를 하시게 되겠고요. 어, 주로, 어, 간단한 수업, 수업에서 다루는 내용은 간단한 이론적인, 음, 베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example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수업 내용에 다루었던 내용을 실제로 적용할 수 있도록 과제를 제출해서 그 과제를 제출받는 형식으로, 어, 제가 담당한, 음, 강의 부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적 조사 부분에 대해서는 저 구 강 이후에 다른 교수님께서 강의해 주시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는 그, 어, 교수님이 다시 또 자세한 설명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먼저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연구조사 방법인데, 우리가 연구조사하는 우리 지금 과목이 연구조사 방법입니다. 방법론인데, 어, 주로 다루는 방법이 이 조사 방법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구하는 대상을 어떻게 조사해서 분석할 것인가를 연구하는 방법론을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적인 방법, 질적인 방법이 있다 그랬는데, 저와 공부하실 부분은, 어, 질적인 방법이죠. 주로 이제 수, 어, 이 조사 대상을 도상의, 조사 대상에 대해 수, 숫자로 통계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연구를 분석, 데이터를 수집해서 요걸 분석하는 방법이고요. 질적 조사 방법은 실제로 조사 대상을 직접 인터뷰, 면접하거나 어, 이, 뭐, 이, 면접을 통해서 구체적인 사실들을 조사해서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조사 대상이 인간 집단이죠. 사회죠, 사회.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과목은 사회과학의 일부고요. 이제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을 크게 나눠줄 수 있는데, 우리가 연구조사 방법론에서 해당되는 거는 이 사회과학에서 어, 필요한 조사 방법론을 공부하시게 되는 것이죠. 먼저 과학이라고 하는 거는 흔히 우리 뭐 과학이라고 하면 사이언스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 문학이나 또는 철학 이런 것과 이렇게 대비해서 보통 비교를 많이 하죠. 또 문학이나 문학, 문학, 문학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주로 상상력이 많이 작용하죠. 뭐 추리력, 상상력, 또 뭐 심미적인 어떤 뭐 감성 이런 것들이 주로 문학에서는 많이 활용되는, 문학이라는 학문에서는, 또 철학이라는 거에서는 어떤 분석적이고 어, 분, 이렇게 되게 분, 분석적인 어떤 기능들이 작용해서 철학이라는 학문 체계를 이루고 있는데, 이 과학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어떤 상상력이나 뭐 그 분석적이나 논리나 논리적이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바로 툴들이 사용되지만, 과학이라고 하는 건 어떤 현상에 대해서 어떤 사회 현상이죠. 우리가 아 이게 지금 과학, 일반적인 과학이라고 하면 자연과학이든 사회과학을 포괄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자연현상이든 우리가 사는 일반 인간들이 사는 사람들이 사는 사회 현상이든 관계가 없죠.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서 이게 과연 무엇일까 하는 고민이 발생하게 되죠. 어떤 현상에 대해서. 가령 자연과학 같으면 우리 흔히 그 뭐 자유낙하의 법칙, 뉴턴이 발견한 뭐 그 자유낙하의 법칙 이랄지 이런 게 있죠. 그러면 어떤 물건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현상을 보고 왜 이렇게 떨어지는가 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맨 먼저 시작하는 게. 그러면 이 고민에 대해서 나름대로 고민한 사람이 가설을 만들죠. 아, 요거는 요럴 것이다 라고 가설을 얘기합니다. 우리 흔히 일상생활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꼭 과학이 아니더라도요. 그러면 이, 이 가설에 대해서 정말 내가 세운 가설이 정말 정말인지 아닌지를 검증해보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이 검증의 과정을 통해서 이거를 실제 어떤 객관화시키는 겁니다. 구체화시키는 거죠.
요러한, 요러한 것을 과학이라고 하고, 요 현상의 대상이 되는 게 사회 현상일 경우에는 우리는 그걸 사회과학이라고 얘기하죠. 뭐 사회과학은 뭐 경제학도 있고 경영학도 있고 뭐 사회학, 심리학 등등 다양한 사회 현상들을 분석하는 방법 툴이 존재하는데, 요 고민하고 가설하고 검-, 검증해서 이걸 객관화하는 과정 중에서 우리가 공부할 부분은 어, 이, 이런 부분이죠. 이걸 어떻게 검증할 것인가. 그래서 여기를 연구조사하는 것이죠. 이 고민에 대해서 어떤 현상에 대한 고민이 발생했는데 그 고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가설을 세우고 그걸 검증해 보자는 과정이 연구조사 방법론 중이고, 어, 요, 요 과정을 우리는, 음, 양적인 조사 방법론을 통해서 분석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어떤 현상이나 이런 고민에, 어, 현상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 가설을 세우는데, 요 가설 중에는, 가설, 요러한, 요러한 툴 중에는 크게 규범적인 과학이 있고 실증적인 과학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규범적이라고 하는 건 normative, 뭐 실증적은 보통 포지티브라고 얘기합니다. Positive science, positive economics 이렇게 얘기하고요. Normative. Normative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당위적인 사실이에요. 반드시 꼭 있어야 되는. 예를 들어서 임, 어, 이, 뭐 임금에 대한 얘기를 한다면 사회현상에 임금, 임금이 있죠. 이 임금이 얼마 이상이 돼야 돼, 한다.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어, 월 적어도 오십만 원 이상, 오십, 월 백만 원 이상은 돼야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최저 수준의 임금 수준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임금은 얼마 이상이, 최저임금은 얼마 이상이 되어야 한다라는 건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그 정도 임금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무엇인지 그, 그 자체는 최저임금이 얼마가 되어야 한다라는 당위적인 임금에 대한 내용이라, 현상이라고, 현상이라고 한다면 요거에 대해서 언급하는 거를 과학이라고 얘기를 하죠. 아니죠. 규범적인 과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회 현상에서 규범적인 과학, 규범적인 그 진술에서 얘기하는, 규범적인 statement에서 얘기하는 임금이 실제로 얼마인지 아닌지, 얼마인지를 구체적으로 조사하는 거를 실증적인 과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이런 가설을 검증하는 과정이 실증적인 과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우리 한 학기 동안 공부하게 될 그 연구조사 방법론은 주로 실증적인 과학에 포함이 됩니다. 물론 이 실증과학과, 실증과학과 그 규범적인 과학과의 관계는 서로 동, 분리되어 있는 건 아니죠. 이게 존재하는 것이고, 이 존재를 우리가 이걸 검증을 통해서 다시 아, 요 존재의 어, 뭐 가능성이랄지 당위성 이런 것들을 서로 피드백하면서 연결이 돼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실증적 과학은 어, 자연과학 같은 경우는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반복할 수가 있죠. 어, 어떤 실험이 있으면 뭐 그 실험을 다시 반복해서 계속 지속 반복해서 할, 할 수가 있지만, 사회과학의 경우에서는 실험을 반복할 수가 없어요. 인생을 뭐 우리가 사람의 인생을 두 번 살 수 없기 때문에 한 번 지나가면 그 사람을 대상으로 다시 그 또 다른 어떤 인생을 살게 할 수 없는 것처럼 사, 사회과학에서는 반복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집단 간에 비교를 하거나 어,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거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그 실증적인 어, 과학, 실증적인 방법론을 풀어갑니다. 그래서 항상 그, 그 규범적인 과학과 실증적인 과학을 분리해서 생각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저임금제라는 거는 어, 어떻게 보면 당위적인 내용이죠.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그 정도 임금은 반드시 받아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실제 현상에서 그런 실, 그 최소임금이 적용, 그 최저임금보다 낮은 임금이 있느냐 없느냐를 구별하는 조사해 보는 게 과학적인 방, 실증적인 방법입니다. 근데 이 조사 방법 중에는 또 그 방법론 방법, 방법상에는 연역적인 방법과 귀납적인 방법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보통 연역적은 deductive라고 얘기하죠. 이건 inductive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연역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 전체를, 전체 일반적인 어떤 법칙으로부터 개별적인 사항을 찾아내는 거예요. 반대로 귀납적인 거는 개별적인 관찰, 관찰로부터 여러 가지 개별적인 관찰이 바, 계속되다가 이게 하나의 법칙 또는 전체적인 원칙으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개별적인 귀납적인 방법은 어, 어떤 사안을 어떤 어떤 현 어떤 현상을 보고 또 이런 현상을 보고 또 이런 이런 개별적 현상들이 쭉 가다 보니까 여기에 일반적인 하나의 그 일관된 어떤 원칙이 발견된다. 그러면 이게 귀납적인 귀납적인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연역적인 방법은 뭐다라고 예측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론을 정하고 개별적인 상황이 맞나 안 맞나를 보는 게. 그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수요의 법칙이다. 그럼 수요의 법칙은 뭐죠? 가격이 오르면 수요는 줄고 가격이 내리면 수요가 는다. 이런 하나의 수요의 법칙이라고 얘기하죠. 이게 수요의 법칙이 있는데, 야, 수요의 법칙이 있고, 자, 개별적으로 어떤 자동차의 값이 오르냐 내리느냐, 자동차의 값이 올랐을 때 그 자동차에 대한 수요가 어떻게 되느냐, 개별적인 상황을 밝혀내는 것, 이런 것을 연역적인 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반대로 자동차의 값이 오르니까 자동차 수요가 줄더라. 또 어, 뭐 농산물의 값이 오르니까 농산물에 대한 수요가 줄더라 등등의 개별적인 상황이 연결되다 보니까 하나의 아, 어떤 수, 재화의 가격이 오르면 그 재화에 대한 수요량이 감소하는구나. 또는 반대로 재화에 대한 가격이 내리면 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구나를 일반적인 원칙을 발견해내는 귀납적, 연역적인 방법들이죠. 이 규범적인 그 과학과 실증적인 과학과의 연관에 대해, 관계성에 대해서는 밀턴 프리드만이라는 아니라는 경제학자인데요. 이미 돌아가신 분입니다. 이분이 쓴 그 연구 논문 중에 어 제가 자료실에 올려놓겠습니다. 굉장히 대단한 그, 그 실증과학과 규범과학과의 관계, 실증과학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실증과학은 아까 그 우리가 이제 규범과학, 실증과학 중에서 그 실증과학은 어떤 현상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고 이거에 대해서 가설을 세우고 가설이 만들어지고 가설을 검증한다 그랬죠. 그래서 요걸 이제 객관화시키는 하나의 과정인데 이 가설, 이 가설을 세우고 이 검증하는 과정이 사회 현상에서는 반드시 내가 요구하는 그런 실험실의 그 조건이 자연과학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자연과학에서 어떤 실험을 할 때는 그 기온이랄지 어 뭐 대기의 기압이랄지 등등 여러 가지 환경을 가설을 그 검증을 하기 위한 가정을 만족시켜주는 환경을 만들, 만, 만들 수가 있죠. 근데 사, 사회과학에서는 이런 검증을 하기 위한 그런 환경 조건을, 연구 조건을 만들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아, 이러한, 이러한 상황이라면 하고 가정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그 가정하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를 그 검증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검증이 실제로 어, 객관화할 수 있을 정도로 타당하다고 한다면 그 연구조사 방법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수요의 법칙을 얘기했죠. 자, 가격이 오르면 수요량은 감소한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런데 여기는 반드시 가정이 필요한 거예요. 이, 이 가정의 대전제는 소비자가 그 재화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 가정이 필요하죠. 그 가격이 오르는지, 오른다는 정보도 자기가 순식간에 알아, 알아야 되고, 그, 그 재화의 성격이 어떻다는 걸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리고, 어, 이 가격이 지금은 오르지만 내일이면 가격이 폭락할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런 현상이 절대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수요자가 굉장히 전지전능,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한 이 재화의 모든 걸 알고 있, 있, 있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죠. 또 이 수요의 법칙에서는 해당 재화만 존재한다는 가정을 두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재화에, 이 재화가 커피가 있고, 아, 빵과 버터라고 그럴까요? 보통 흔히 빵이 있고 버터가 있다. 자, 빵만 생각할 때 빵 가격이 오르면 빵에 대한 수요가 줄, 줄어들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다른 재화 버터를 고민해 볼 때 버터 가격이 오른다, 버터 가격이, 이걸 버터라고 해요. 버터 가격이 오르면 수, 버터에 대한 수요가 줄 수 있어요. 근데 버터를 주로 어, 먹는, 버터 먹는 경우는 별로 없죠. 거기 빵에 이제 발라 먹기 때문에 빵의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죠. 버터 가격이 올랐지만 빵의 가격이 떨어지면 빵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고, 빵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빵, 빵을 먹기 위해서 버터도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가격이 오름에도 불구하고 수요량이 같이 늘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요의 법칙은 이런 빵, 빵이라고 하는 부분은 없다라는 가정을 우리는 이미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그런 가정이 없다면은 이 수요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런데 실제로 이 가정이, 이 세상의 재화가 빵도 있고 버터도 있는데 빵이라는 재화가 없다는 이런 가정이 현실적인가 하는, 현실적이냐 아니냐 하는 거죠. 왜 비현실적인 가정을 두고 이런 비현실적인 가정하에서 결, 결, 도출된 결론을 타당하다고 우리 뭐 그 우리가 수용하기에 적절하다고 판단을 하느냐 하는, 정말 정말 그래도 되는 이 비현실적인 가정이 정말 그 의미가 있는 것이냐. 그런데 이제 밀턴 프리드만의 뭐 그 이제 논문에 보시면 <clears throat> 뭐 세 가지 예를 들으면서 아, 그래도 타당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건 잠, 잠시 후에 소개를 드리고요. 어, 그러니까 비현실적인 가정이, 비현실적인 가정이 우리가 어떤 걸 검증하기 위해서 도출되는, 아, 검증하기 위해서 비현실적인 가정을 세우는데 그 비현실적인 가정이라 하더라도 도출된 결론이 타당하다고 한다면, 유익하다고 한다면 그 비현실적인 가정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 그 연구조사 방법론에서 그 수량적인, 그 양적인 연구조사 방법론을 하는데, 보통 연구조사 방법을 하, 어떤 데이터를 수집하고 하는 이유는 어떤 현상에 대해서 이 현상을 검증하는 과정이죠. 근데 이 검증하는 과정을 그냥 막연하게 어떤 데이터 수집하는 게 아니고 요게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건 모형을 만드는 거죠. 모, 모, 모델을 만들죠. 모델, 모델을 구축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수, 자, 버터에 대한 얘기다. 그럼 버터의 가격이라는 게 있고 버터의 수요량이 Q라는 게, 그래서 어, Q라고 하는 거는 어떤, 어떤 function이 있고 가격의 함수다라는 이게 하나의 모형이 되죠. 그런데 이, 이 모형을 만들 때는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그 이 재화를 수, 소비하는 소비자, 그 다음에 가격에 대한 특성, 그 다음에 이 버터 이외의 다른 재화들의 어떤 특성, 이런 것들이 전제가 되고 그 전제가 이제 가설이, 가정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비, 가정이 비현실적인 가정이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그 양적 조사 방법을 어, 시행하, 수행하게 될 때 이런 모형을 만들게 되고 모형에는 반드시 어떤 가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가정이 현실적이지 아니어도 된다고 하는 예를, 그 프리드만 예를 들었는데 그, 그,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이 어, 자유낙하 운동 속도가요, 일 초에 구 점 팔 미터를 내려간다고 얘기합니다. 이건 지금 불변의 진리로 받아들여지고 있죠. 그런데 이 구 점 팔 미터 per sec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무거운 공을 이렇게 던지면 거의 구 점 팔 미터 per sec로 턱 떨어지게 될 거야. 아주. 근데 여기서 새의 깃털 같은 걸 떨어뜨렸다. 그럼 과연 이렇게 될까요? 절대 이렇게 되지 않죠. 왜냐하면 공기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즉, 이, 요게 성립하기 위해서는 진공상태, 기압이 없다는 진공상태라는 가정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상에서 이런 진공상태가 현실적으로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죠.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는 이상.
완벽한 진공 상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구상에는. 그렇지만 이렇게 굉장히 비현실적인 가정이죠. 이런 비현실적인 가정이지만 자연과학에서 이 그 자유낙하 운동 물체의 자유낙하 속도라는 이, 이, 이 사실은 이런 가정하에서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이런 결론을, 결과를 도출했고, 이런 결과 도출이 결국은 현재의 우주 시대를 어, 이끄는 초석이 된 거죠. 이, 이, 이걸 몰랐다면 지금 달나라에 가고 화성에 로켓, 화성에 인공위성을 보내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처럼 자연, 자연과학에서도 자연과학의 예지만 비현실적인 가정이 어, 비현실적인 가정을 통 비현실 가정이 비현실적이지만 어, 결, 도출해낸 결, 결, 결과물이 어, 유익하고 또 타당하다고 한다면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것이다. 또 당구 얘기를 합니다. 당구 뭐 초보자 잘 아시겠지만 그 당구를 치는 사람이 당구 여기를 치면 여기를 맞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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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서 자기가 맞추고자 하는 당구 여기 있다. 요거를 계산하면서 치죠. 그런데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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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하는 거는 이 치는, 치는 사람이 엄청난 그 컴퓨터 내지는 수학자여가지고 여기를 치면 뭐 속도가 어떻게 돼서 여기가 맞는 압력이 여기 반발이 어떻게 어떻게 되고 이걸 한다는 가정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이, 이 치는 사람은 그렇지 않지만 이 사람이 아주 천재여가지고 여기를 치면 이렇게 이렇게 돌아온다는 전제가 없다면은 이 사람은 절대 이걸 치지 않죠. 이게 하나의 당구 치는 그 플레이어가 굉장히 요거를 다 계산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그, 그런 전제가 없다고 한다면 이 결과가 도출되지 않죠. 이 사람 여기 쳐서 이렇게 올지 모르는데 이거 절대 실수 없는 거죠. 우리는 이제 그런 가정을 세우고 있지는 않지만은 실제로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 사람은 아, 나는 여기 여기를 치면 이렇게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치는 거죠. 물론 뭐 잘못 쳐서 빗나갈 때도 있겠지만 이와같이 이 사람이 천재가 아니고 컴퓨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온다는 결과물이, 결과가, 결론이 이 당구 치는 사람한테는 어, 유익하다고 한다면은 어, 그 스스로의 그 대전제가, 그 가정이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게 아니냐는 얘기. 또 뭐 나뭇잎의 얘기를 듭니다. 예를 듭니다. 우리 그 나무가 있으면 나무 잎이 해가 있는 나, 남쪽을 향해서 주로 많이 발생하죠. 여기 이제 언덕 같은 게, 여기 언덕 같은 게 있다면 이게 이, 그만큼의 이, 잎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 대전제는 아, 이 나뭇잎들이 굉장히 똑똑해가지고 해가 어디 있는 걸 알고 또 어, 여기 있다가 해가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얼른 옮겨갈 수 있다는 그런 가정이 깔려 있는 거죠. 그렇지만 비, 사실 이, 이 나무의 이파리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굉장히 비현실적이지만 그 비현실적인 가정을 통해서 결론에 도출해내는 결과가 어, 이렇 그 타당하다고 한다면 그거는 그, 그것으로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 학기 동안 공부하시게 될 내용들이 이런 어, 어떤 실증적인 과학을 그 연구, 조사를 통해서 어, 탐구, 조사를 통해서 탐구하는 과정인데 거기에는 여러 가지 가정들이 있, 있게 됩니다. 근데 그 가정들이 어, 이런 비현실적인 가정, 말도 되지도 않는 이 세상에 존재할 수도 없는 그런 가정을 세워서 이런 결과를 낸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의문을 많이 가지세요. 그렇지 않다는 걸 지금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어, 우리 뭐 보통 뭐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무슨 환율이 오르면, 환율이 변화가 되면 그 나라의 뭐 무역 수지가 어떻게 되느냐, 또는 뭐 그 국내 물가 <clears throat> 재화의 물가가 어떻게 되느냐, 뭐 지디피는 어떻게 변화하느냐, 이런 걸 우리가 조사하잖아요. 그리고 요것도 실제로 관측 가능한 수치들이고, 이런 걸 수리를 조, 요, 요, 요 결과물들을 어떻게 되는가를 다 파악해내는데, 사실은 이러이러한 결과 과정 가운데는 여러 가지 대전제들이 들어가는, 가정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비현실적인 가정이에요. 그리고 환율이 오르면 무역 수지가, 환율이 오르면 우리나라, 우리나라 돈의 가격이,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수출이 늘어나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수입은 하기가 어려워지고, 그거는 일반적인 그 결과, 그 하나의 그 법칙이라고 할 수 있지만, 아까 수요 법칙처럼 법칙이라고 할 수 있지만, 거기에는 다른 조건들은 다 동의, 변하지 않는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될 때 이게 된다는 건 반드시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 이렇게 됩니다라고 하나의 법, 법칙을 만들어 어, 냈다고 한다면은 그거는 그 나름대로 굉장히 의미가 큰 거죠. 그리고 요, 요 법칙을 보고 어떤 경제 정책도 세우고 소비자가 소비 계획도 세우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이게 실제 우리 사회과학에서 그 가정이 비현실적이라고 하더라도 그 결과가 우리가 유익하게 어, 이용할 수 있고 또 그, 그 결과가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타당하다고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한 학기 동안 공부하시면서 음, 야 이거 굉장히 인위적으로 만들어가지고 어, 이렇게 되지 않으면, 이런 상황이 아니, 아니면 저런 결과가 도, 도출되지 않을 텐데 라는 그런 고민하지 마시고, 아까 그 밀턴 프리드만의 예를 들었던 것처럼 가정이 비현실적이어도 결과가 적절하다고 한다면 그건 충분한 가치가 있는 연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아까 소개, 제가 그 소개해드릴 그 연구, 그 논문이 상당히 어려워요. 그 양도 한 사오십 페이지 가까이 되는 양이고요. 뭐 반드시 꼭 그걸 뭐 전부 다 숙지하시기는 단기간 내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렇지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사회과학을 하는 학도로서 이런, 어, 사회과학을 접근하는 방법이, 방법론 중에 하나가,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그런 정도만 이해하실 수 있을 정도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반드시 여기 제가 소개해드린 밀턴 프리드만의 그 실증과학을 하는 방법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다른 견해도 충분히 있을 수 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뭐 반드시 영원 이 절대 변하지 않는 불변의 진리도 아닌 것이기 때문에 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걸 한번, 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음, 한 학기 동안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실증과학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한 학기 동안 공부하게 될 실증과학에 대해서, 어, 대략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